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신선함 가득한 팜에이트 무농약 유러피안 샐러드 꾸러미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하세요. 팔백 그램 푸짐한 양으로 풍성한 샐러드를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신선한 채소 믹스 일 킬로그램 한 개를 구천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샐러드 야채로 활용하기 좋고 신선함이 가득합니다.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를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선함 가득한 건강 채소 샐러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오늘 열두 시 전 주문 시 당일 발송. 푸짐한 일 킬로그램 대용량 샐러드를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지금 바로 건강한 식단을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 포켓샐러드 육 팩으로 간편하고 건강한 한 끼를 시작하세요. 다양한 토핑과 신선한 야채의 조화로 입안 가득 행복이. 지금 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신선한 국내산 채소 믹스 일 킬로그램 한 팩. 샐러드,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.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구천칠백구십 원에 만나.